동작 화이팅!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얘기할 적에 이 문재인 정권은 과연 국가 경영 능력을 갖춘 정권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회의를 갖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하다 정권은 잡았는데 국가 경영 능력이 불확실하니까 결국 가서 나라 운영이라는 것이 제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러한 약체적인 소위 경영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제일 먼저 이 사람들이 시도한 게 뭐예요? 자, 사법부를 장악하고 언론을 장악해서 권력을 유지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 이 문재인 정권의 초기의 기본 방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법원이 어떻게 됐습니까? 법원이라는 것이 정치화돼 버리고 말았어요. 즉 법원 내에 판사들이 정치를 하기 시작한 그러한 여건을 갖다 형성해 준 것이 오늘날의 문재인 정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민주질서를 갖다가 파괴하는 행위가 아니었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주의 기관이 되는 삼권 분립의 기본 원칙을 갖다가 제대로 확립을 못하고 결국은 법원이 마치 정권에 예속된 것 같은 그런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판사들이 어느 날 갑자기 정치를 하겠다고 참 출마를 하는 그러한 모습을 갖다가 오늘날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유권자들의 현명한 판단으로 인해서 이 정권의 무능을 철저하게 반영해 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정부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뭐냐? 자, 국가 경영의 능력도 없고 또 염체가 없어요. 그 다음에 법도 제대로 잘 안 지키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현 정권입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 정권을 삼무정권이라고 지칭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능에다가 무치에다가 무법이라고 하는 이런 삼무정권을 갖다가 유권자들이 너무나 잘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4월 15일 총선에서 동작 갑을에 출마하고 계신 우리 나경원 후보, 장진영 후보 이 두 분의 승리에 대해서 저는 조금도 의심치 않습니다. 작년 8월서부터 시작돼 가지고서 어떤 묘한 인간을 법무장관으로 임명하면서 국민들이 너무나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과연 그러한 소위 인사가 공정을 갖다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이냐. 그러고서 최근에 와서는 또 무슨 얘기를 합니까? 그 사람에 대해서 자기가 마음의 빚을 졌다고 얘기를 해요. 한 개인에 대해서 마음의 빚을 졌다고 얘기를 하지만 국민의 고통에 대해서는 진짜 미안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번에 4월 15일 국회에 야당이 다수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을 만들지 못하시면은 남은 2년 동안에 이 정부가 어떻게 갈 것이라고는 불보듯 뻔하게 보이게 돼 있습니다. 이래서 하여튼 이번 4월 15일은 지난 3년간의 문재인 정권에 대한 여러 가지 상황을 갖다가 심판하는 그러한 선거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되지 말씀을 주셔서 많이 성공적으로 도와주신 거니까요.